안녕하세요. Photo Grims라고 합니다. 이렇게 유튜브에 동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이 SMDV 국산 조명회사입니다. 조명도 예전에 PS360이라고 bulb head하고 배터리백 착용한 그 제품 만든 적이 있었죠. 만든 건 아니고 사실 그 당시도 고독스 거였는데 고독스 거를 OEM해서 SMDV에서 팔고 있다가 브라이트 360이라고 그 AD360이랑 거의 비슷한 제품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약간 이렇게 배터리 일체형으로 만들어가지고 나온 제품이 있었습니다. 좀 제가 보기엔 비운의 제품인데 사실 그 당시 이후로는 좋은 제품이 <laughs> 상당히 많이 나왔었고, 특히 고독스 쪽에 나온 제품들 때문에 좀 밀려가지고 있다가 조용히 시장에서 사라졌습니다. 몇몇 분 이렇게 사용하시는 거 보긴 봤는데 저도 이제 매장 가서 한번 만져봤고 괜찮게 만들었어요. 만들었는데 가격이 좀 많이 비쌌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시장에서 좀 많이 밀렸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작년에 이 제품을 제가 알기로는 발표를 했습니다. 오로라도 A500인가 하는 제품이 그 작년 10월인가 그때 같이 SMDV하고 같이 발표를 했는데 오로라는 아직 소식이 없습니다. 그리고 B500은 지금 시판을 하고 있습니다. SMDV가 부산에 있는 회사인데 매장 가시면은 아마 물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이제 신제품 테스터를 모집해가지고 거기 이제 신청을 해가지고 당첨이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2등을 받아가지고 원래 1등만 한 등만 지원했는데 제가 증등을 가끔 촬영을 하거든요. 그래서 1등 더 받아가지고 2등으로 테스트하고 있고 지금 <laughs> 인물 촬영하면서 제가 가지고 나가서 촬영해서 샘플하고 간단하게 블로그에 제가 글을 조금 쓰고 있고요. 샘플 혹시 보고 싶으시면 제 블로그 찾아보시면은 B500 소개하는 블로그가 제 블로그 정도밖에 없습니다. <laughs> B500 자체가 지금 많이 지금 생소한 조명 기계고요. 거의 대부분 고독스나 뭐 진베이나 또 어디냐, 다른 회사, 프로포토 그런 회사들은 잘 아시겠지만 이 SMDV는 사실 예전에 좀 유명했었는데 요즘에는 고독스 때문에 너무 좀 많이 밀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제품을 간단히 제가 소개하자면 일단 500와트 portable입니다. 배터리 일체형이고 지금 배터리는 지금 빠져있는데 제가 충전 중이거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clears throat> 일단 국산입니다. 국내에서 완전히 생산하고 제조하고 설계한 제품이고, LCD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버튼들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기능은 사실 조명 기기는 뭐 기능이 많이 필요 없습니다. 끽해야지 뭐 TTL 넣는 정도, 그 정도? 그 정도면 뭐 충분히 사용하시는데 사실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빛의 뭐 색 온도가 어쩌니 저쩌니 사실 <laughs> 아마추어 수준에서 그런 거 뭐 저는 중요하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노출 좀 더 정확하게 맞추고, 그 다음에 내가 필요로 하는 질감, 쉐딩 툴 같은 걸로 질감이나 그림자 표현 어떻게 할 건지 그거에 더 신경 쓰는 게 낫지, 무슨 뭐 색 온도가 어떠니, 얘가 10번을 발광했는데 10번이 색이 온도가 뭐 똑같이 나오니, 물론 회사들이 다 그런 부분에 대해 신경을 쓰는데 크게 중요하다 생각 안 해요. 제일 중요한 건 무선 동조가 되는지, 무선 동조가 좀 이렇게 간편하게 컨트롤 할 수 있는 기기로 동작이 되는지 그 부분이랑, 그 다음에 무선 동조하면서 뭐 크게 간섭이나 이런 거 없는지, 예. 그리고 발광 recycle은 좀 중요하다 생각해요. 재충전 시간은 하시다 보면은 야외에서 촬영하다 보면은 최대 광량을 쓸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뭐 한 3초 이내는 돼야 되지 않을까. B500 같은 경우는 약 2.2초로 돼 있거든요. 예, 그거는 뒤에 이제 같이 확인 한번 해보면 되는 거고, 그거 외에는 뭐 TTL은 사실 조명 촬영 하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TTL 잘 안 씁니다. 왜냐면 TTL은 fill light 기법 말고는 쓸 일이 거의 없거든요. 이게 뭐 조명 같은 경우 사실 fill light는 의미가 없어요. fill light보다는 이렇게 키 라이트나 아니면은 키커나 림 라이트나 이쪽이 더 영향이지, 사실 fill light는 그렇게 밝을 필요도 없고요. 이게 적정 노출이 꼭 될 필요도 없는 거예요. 나중에 공부 좀 하시다 보면은 그런 부분 이해를 가시는데, 저도 최근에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알게 됐는데, fill light가 꼭 이렇게 적정 노출을 맞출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 그 부분은 나중에 이제 조금씩 제가 기회 되면은 말씀해 드릴 거고, 일단 B500은 특징은 보시면 <clears throat> 이 벌브가 요즘에 다 이런 제품인데, 자 보시면 말굽형 벌브입니다. 그리고 앞에 frost diffuser라고 이 까끌까끌한 약간 이렇게 뭐라 해야 되나, 이런 재질이 frost diffuser라고 하더라고요. 네. 요런 재질로 돼서 요즘 대부분의 조명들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요렇게 약간 안에 램프가 말굽형으로 생겼어요. 보시면 자, 보시면 요게 말굽형으로 생겼어요. 말굽형으로 보이는지 잘 모르겠네. 네. 그래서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전구식으로 생긴 그런 벌브가 많았는데 요즘에는 다 말굽형으로 나와서 얘가 shaping tool이랑 결합했을 때 상당히 퍼지는 게 좋아요. 제가 전에 어떤 외국 사이트에서 봤는데 지금 어딘지 잘 모르겠어요. 언젠가 찾으면 한번 말씀을 드릴 텐데, 얘가 좀 특이해요. 쏴보면 패턴이 앞쪽에 이렇게 퍼지고 가운데가 이렇게 안 퍼져요. 안 퍼지고 또 뒤쪽으로 이렇게 좀 퍼지거든요. 근데 이게 우산이나 소프트박스나 결합을 해보면 상당히 효과가 벌브형, 그냥 일반 램프 벌브보다 전구형보다 훨씬 좋아요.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 설계를 그런 식으로 해서 일단 요즘에는 대부분 이 제품을 이런 형태의 제품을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reflector 같은 경우는 상당히 크기가 작고, 그 다음에 이 벌브를 보호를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돼서 예전 같은 경우는 전구 벌브에 따로 이렇게 캡을 씌웠거든요. 근데 그런 건 필요 없어요. 얘는 상당히 이렇게 크기도 작고 딱 이게 표준 reflector 정도로 퍼져나갑니다. 한 35mm 화각 정도? 그 정도로 조사각이 딱 형성이 돼가지고 안정적으로 엄청 이렇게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나갑니다. 보시면 reflector가 안쪽에 이렇게 모양이 좀 특이하게 돼 있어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 뭔가 SMDV가 특유의 효과를 넣었을 거야 아마. 제가 보기엔 뭔가 여기 거치면서 좀 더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mount는 shaping tool mount는 보엔스로 되어 있습니다. 보엔스가 제일 좋죠. 일단 중국산 보엔스 툴들 다 싸고 하니까 이게 제일 무난합니다. 그 외에는 볼게 보자. 자, 요거 보시면 브라켓 고정 부분, 조명 스탠드랑 attachment 부분이 이런 식으로 그냥 예전 구형 방식으로 넣어서 조이는 방식이고, 각도 조절은 여기 오른쪽에 이걸로 조절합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걸려요. 이게 단이 좀 있거든요. 부드럽게 넘어가면서도 조금 뭔가 따다다닥 이렇게 걸리는 느낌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고, 여기 이제 umbrella 이제 고정 홀더가 있는데, 이 홀더가 사실 조금 골 때려요. 보시면 이 홀더가 이제 우산을 여기 끼워야 되는데 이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이 고정이 이 오른쪽에 각도 조절이랑 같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laughs> 우산을 끼우려면 풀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풀어버리면, 적당히 풀어버리면 이게 빠져요. 빠지면서 떨어지진 않네. 이게 풀리거든요. 보세요. 근데 이게 여기 약간 이게 혹시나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좀 위험한 거 아닌가. 약간 걱정됩니다. 어쨌든 완전 한 번에 바로 빠지진 않으니까 그냥 이렇게 해서 여기 엄브렐러 끼우고 그렇게 해서 다시 돌리면 고정이 됩니다. 그 외에는 지금은 아직까지 별 특별한 게 없고요. 그 다음에 이게 밑에 보시면 팬이 계속 돌아가요. 팬이 여기 팬 보이세요? 팬이 있는데 전원 켜면 계속 돌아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발광을 좀 많이 하게 되면 좀 팬이 자동으로 좀 세게 돌아가고요. 평소 때는 좀 조용하게 그냥 적당히 돌아갑니다. 조용하지는 않은 것 같고 웅 소리는 나니까요. 그리고 이거는 각도 조절로 손잡이로 이렇게 각도 조절합니다. 조명은 수평 이렇게 쓸 일이 거의 없어요. 대부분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쓰는 경우는 간혹 효과를 내고 싶을 때 있어요. 좀 밑에서 이렇게 올려치면 좀 다른 느낌이 나거든요. 자연계에서 볼 수 없는 그런 조명이기 때문에 보통 그냥 한 이 정도 각도로 해서 많이 쓰거든요. 네, 그래서 아야, 아야야. 그래서 이게 꼭 필요해요. 이게 억수 중요한 거예요. 그 정도 하고, 다른 거는 배터리 장착은 여기 이제 이렇게 제가 충전 다 되면 여기 바로 끼우면 걸리거든요. 그냥 끝나는 거고. 그리고 여기는 광 센서입니다. 저기 광동조 할 때 쓰는 건데 얘도 일반 광동조랑 TTL 광동조 두 가지 모두 지원을 합니다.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일단 첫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좀 허접하고 <laughs> 부족하고 그런데 점차 나아지겠죠. 일단 저는 B500은 지금 제가 테스트를 하고 있으니까 꾸준히 필요한 부분에 대해서 조금씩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 거고요. 나머지는 조명기기들이나 아니면 shaping tool 쪽으로, 그리고 스탠드, 제가 스탠드도 좀 많이 이렇게 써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는 데까지 조금 도움이 되게, 조명사진 시작하시는 분들 많은데 사실 이게 조명사진을 찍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시작하시는 분 엄청 많은데 조명사진을 제대로 이렇게 하시는 분이 별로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 주위에도 이렇게 조명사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도 잘 찍는 편은 아니지만 좀 이렇게 툴이나 이런 데에 대해서 약간 이해를 잘못 하시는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얘기를 하고 좀 잘못된 부분이나 이런 거 좀 이야기 좀 드릴까 싶어요. 사실 이렇게 조명사진이라고 얘기하면은 별로 할 얘기가 많이 없는데, 플래시 사진, 특히 카메라에 플래시 핫슈에다가 플래시를 꽂아서 찍는 사진 같은 경우는 상당히 잘못된 부분이 너무 많아요. 사실 그때 전에 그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 작가님이 이야기 한번 하셨지만, 상상 이상으로도 엄청나게 그 이상한 쪽으로 해석이 돼 있는 분들이나 그렇게 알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좀 잡아주고 싶습니다. 저도 뭐 사진 잘 찍는 편은 아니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래도 일반 아마추어들보다는 좀 많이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 좀 이야기하고 싶어서 사실 이 동영상, 유튜브를 조금 뭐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는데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 싶습니다. 하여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